스텝으로 나아갈 때 다음 스텝에 나오는 나의 모습이 확연하게 다르고 어떠한 분명한 증거가 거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이웨이 아이 나인티를 타고 시애틀을 우리가 운전하고 가요. 그러면 가다가 나온 가다가 보면요, 분명하게 증거가 있어요. 내가 하이웨이 나인티를 타고 시애틀로 가까이 가고 있구나. 모세스 레이크를 거쳐야 돼요. 그렇죠? 예, 분명하게 증거가 나와요. 그리고 또 한참 가다 보면요, 스쿼미 패스가 나와요. 스노쿼미. 예. 그 산을 넘어가야 돼요. 넘을 때 힘들죠. 그쵸? 예, 올라가는 길이 아무래도 힘들잖아요. 우리가 운전하고 하니까 몰라, 잘 못 느껴서 그렇지. 걸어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여기, 여기 우리 그 스포켄 산만 올라가는 것만 해도 헥헥대고 죽는다고 그러는데, 예? 그, 그거 올라간다고 생각해봐요. 그게 뭐 몇, 몇 피트더라? 예? 뭐 삼천 몇 피트인가? 더 높나? 그러잖아요. 음? 또 내려가는 길도 확연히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화의 삶을 분명히, 왜 하나님이 거룩하게 살아라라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그것도 완전히. 그러면 그 성화의 길을 가면서 갈 때마다 내가 조금 진보가 됐으면 증거가 나타난다는 거죠. 증거가. 과정이라 그래서요, 여러분, 그냥 끝에 다 도달했네? 이게 아니라니까. 분명히 가면서 정확하게 증거가, 정황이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 그래서 보여줘야 돼. 내가 뭐 일부러 보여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다른 면이, 성숙한 면이, 변화된 면이 제시돼야 되는 거예요. 나타나야 되는 거다. 이게 안 나타나면 지금 과정에는 있지만 가고 있지 않는 거죠. 예, 지금 표류에서 다른 길로 한참 빠져서, 예, 하이웨이 나인티를 타야 빨리 가는데 그냥 뭐 나도 알지 못하는 뭐 이상한 뭐 옆길로 빠져서 지금 몬태나 쪽으로 가고 있는지, 허, 산이 거기 무지 많더라고요. 어? 뭐 거기서 어디서 헤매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건. 예. 길을 가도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어디쯤 갔는지 나타난다. 나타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영, 다시 말씀으로 이걸 음, 표현 풀어보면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쭉 이렇게 제대로 가고 있으면, 성화의 길을 쭉 가고 있으면 드러나는 것들이 무엇가 있냐면, 가다 보니까 내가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가다 보니까 드러나는 증거가, 아유, 내가, 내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 내, 내가 이거 필요해서 이 기도가 내 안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힘든 마음이 있으면 그걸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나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또 내가 이 길을 계속해서 가다 보니까 범사의 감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누가 뭐 이렇게 뭐 잘 안 해줘도 뭐 누가 뭐 섭섭하게 해도 아유 그래 내가 감사로 받자. 그리고 감사로 받는 거예요. 이게 증거다라는 거예요. 이게. 네, 이런 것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 어, 예, 이십삼 절 후반에 보면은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우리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이, 그러니까 이 축도, 바울의 축도지만 우리들에게 지금 축도를 하면서 분명히 짚어지고 있는 두 개의 고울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쓸 때 분명히 그날이 올 거란 말이죠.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날을 우리는 맞이할 텐데 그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느냐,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뭐예요? 온전히 거룩하고, 온전히 거룩하고, 또 하나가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라. 흠이 없게. 흠. 네. 여러분, 우리는 흠이 있는 존재잖아요. 그쵸? 참, 어, 저 같아도, 저, 저 스스로도 보면 저도 흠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쵸? 예. 흠이 많아. 예, 잘못하는 것도 많고 실수하는 것도 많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나만 그렇게 흠이 없느냐? 근데 이렇게 둘러보면 다 흠이 있는 존재들이라는 거죠. 예. 여기서 흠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흠들이 하나씩 하나씩 줄어들어가는 거예요. 예. 뭐 완전하게 사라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점점 줄어들어가야 되겠죠. 응? 그렇게 흠이 다 사라져서 이렇게 볼 때 흠이 없는 존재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지금 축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우리 성도님들, 옆 사람을 보러, 바라보면서 우리 한번 서로 우리 바울의 축도를 한번 해보자고요. 뭐라고 말을 하냐면, 어, 예, 거룩해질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말씀해 주세요. 거룩해질 것입니다. 거룩해질 것입니다. 예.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흠이 없어질 것입니다. 흠이 없어질 것입니다. 아멘. 아멘. 흠이 없어질 것입니다. 예, 우리는 거룩하여질 것이고 우리는 흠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자, 왜 제가 이걸 믿느냐?
저는 여러분을 안 믿어요. 예. 저는 제 자신도 못 믿어요. 예. 예. 저는 여러, 그러니까 여러분이 거룩해지고 여러분이 흠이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걸 믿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하실 거라고는 내가 안 믿어요. 예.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아무리 원해도 우리 스스로는요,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만들어갈 능력 자체가 우리에게 아예 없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 능력이 없는 존재에게 그걸 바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러분, 어린아이한테 야, 너 백 미터 한번 달리기 뛰어봐. 이런 걸 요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가능하지 않은 거죠. 예, 우리는 가능하지 않단 말이에요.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하시냐면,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예. 자, 뭘 이루신다는, 지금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하셨는데 뭘 이루신다고 하셨어요? 그 예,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그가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예. 보존되기를 원하는 주체가 누구예요? 주체. 보존의 주체. 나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렇게 보존될 수 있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내가 되는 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good news입니다. 이게 가스펠이라는 거죠. 여러분, 당연히 하나님일 수밖에 없어요. 왜? 왜냐하면 내 힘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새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전에 만들으셨던 그 그때의 상태로 우리를 되돌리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회복이다. 회복. 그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 오리지널, 원래 상태로 다시 회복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아담의 온전한 영혼의 상태로까지가 우리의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게요, 막연한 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냥 주일날 깨면 아유, 내 주일날 교회 가야 되는 건가 보다. 그리고 교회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는 그냥 뭐 교회 왔다 갔다, 그냥 밥 먹으러 왔다 갔다, 그냥 내가 뭐 이런저런 얘기하기 심심하니까 그냥 그런 어떤 socialize 뭐 그런 식으로 교회를 왔다 갔다 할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는 구별된 자의 것입니다. 성별된 자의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광된 자의 것입니다.
성경, 성경도요, 이게 의인들을 위한 것이고, 이거 이기는 자의 몫이고, 그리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의 몫이지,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살면서 신앙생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신앙생활하는 사람의 몫이 아니더라. 세상도 좋고 교회도 좋고 시간 되면 한 번 가고 말고 더 좋은 게 나오면 더 좋은 거 놀러 가고, 이게 신앙 이 사람들의 몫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음? 정말 하나님에게 목숨 걸고 정말 신앙생활이 얼마나 나에게 소중한 것인지 그걸 인식하고 그것을 위해 달려가고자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이기는 자의 삶을 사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나 안 줘요. 아무에게나 안 줘. 우리의 목표는 확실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확실한 것처럼 방향성이 확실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방향성이 뭐라고요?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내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서는 것이다. 이 두 가지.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라는 거예요. 음? 그걸 위해 달려가는 것이고. 그러니 우리가 세상을 살아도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우리의 목표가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돈 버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그렇죠? 돈 버는 건요, 내가 이 땅에서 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에요. 그렇죠? 예. 돈이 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음? 또한 이 세상에서는요, 내 자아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약간 좀 부담스러운 한 가지 부분이 있는데, 이 버킷리스트라고 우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인생 가운데 내가 하고 싶은 것. 예. 어떤 분은 뭐 백 개까지 적고 그래요. 근데 저는, 아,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하고 싶은 것도 어느 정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어, 그게 다가 되면 안 돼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먼저잖아.
아멘.
그쵸? 버킷리스트 좋아요, 해요. 그런데 that's second and third, not the first.
예.
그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내 자아의 만족과 충족을 위해서 버킷리스트, 어, 그거 하려고 다 팔려다니고 거기 정신 팔리고, 이게 우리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또 우리의 목표는요, 명예와 권세를 누리기 위해 사는 게 아닙니다. 제가 가만 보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면 갈수록 이상하게 명예욕이 생겨. 어? 그 명예. 아, 그, 그, 그런, 사실 그 명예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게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꿈틀꿈틀거리고 생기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역사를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디 가서 박수치는 자리가 좋고요. 어디 가서 내가 소개받는 데가 자리가 좋고요. 자꾸 그런 데만 가게끔 되는 것이 이, 이 인생 늦지막 때에 나타나는 하나의 공통적인 모습인데, 그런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면 안 되더라. 안 되더라. 자, 우리의 목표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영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 인생의 결론을 주님 앞에 했을 때, 야, 내 영혼이 거룩하고 흠이 없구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인정받으려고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서로에게 한마디 마지막 권, 권면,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내가 주체가 아닙니다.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에 동조해야 되겠죠. 내가 거기에 함께 가려고 내가 노력해야 되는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하나님 분도 다 하세요. 이게 결코 아니죠. 결코 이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시애틀을 가려고 하면 모세스 레이크도 지나야 되고, 응? 산도 지나야 되고 증거가 분명히 있어요. 우리 삶에도 그러한 증거들이 반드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목표를 어디에다가 두고 인생의 길을 지금 가고 계십니까? 주님께 거룩하고 흠이 없다는 인정을 받으려고 목표를 세우시고 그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계속해서 성령을 의지하시고 여러분의 인격과 생각과 삶이 하나님의 영으로 장악되어서 평강의 하나님으로 여러분이 영혼의 상태가 온전하게 회복되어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 흠이 없는 자의 모습으로 계속해 변모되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